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어, 주말 잘 보내고 계세요? 뭐 장이 갑자기 이렇게 확 빠져가지고 뭐 당연히 마음 편하게 뭐 즐겁게 있을 수만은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, 어, 그런데 또 우리가 이 투자를 하는 것도 또 행복해지기 위해서, 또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또 너무 이, 어, 이번 하락에 마음을 쓰기보다는 그래도 주말만큼은 또 가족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, 어, 그래도 좀 스트레스를, 어, 좀 날려버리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어떨까, 어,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번 하락을 저 역시 이 리플을 가장 많이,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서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이 홀더로서 당연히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음, 특히 이 리플 같은 경우는, 어, 약식 판결 이후로 또 그래도 뭐 일 달러까지는 못 갔지만 그래도 영 점 구 달러 선까지 올라가면서 참 그 상승에 대한 기대를 키웠었는데, 결국에는 이번 하락을 계기로 뭐 거의 그 약식 판결 이전에 그 가격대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이라서, 어, 아무래도 그 실망감이 좀 클 수밖에 어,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러니까 정말 이 리플로 돈을 번다라는 것이 진짜 쉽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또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리플에 투자한 지가 꽤 오래되면서 또, 어, 수익을 본 것으로 이 리플을 계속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평단가는 뭐 지금 한참 아래에 있어서 뭐 이렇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금 뭐 수익권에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, 근데 뭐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제 손실 구간에 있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지난 약식 판결 이후로 좀 어느 정도 가격이 오르면서 그때부터 또 이제 그 수익 구간으로 전환된 분도 계신데, 근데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번 하락 때문에 다시 이 마이너스로 또 빠진 분들도 은근 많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이 리플로 돈을 번다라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것이고, 그리고 또 이 약식 판결이 나오고 나서 이 리플이 증권이라는 이슈를 좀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다 끝났다. 어, 뭐 장밋빛 미래만 남았다. 이제 뭐 올라갈 일만 남았다. 뭐 저 역시도 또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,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서 또 오히려, 어, 그때를 또 그 매수 기회로 삼고, 어, 또 수량을 늘려가신 분도 은근히 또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런데 결국에는 진짜 지금 생각해도 이번 하락은 저-, 정말 이 악재가 한꺼번에 다 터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어쨌든 결국에는 지금 뭐 육백 원대까지 또 하락을 했어요. 어, 그러니까 이 하락의 원인이, 그러니까 진짜 정말 아, 희한하게 뭐, 뭐 헝다 사건, 그리고 뭐 스페이스X의 비트코인 매도 사건, 거기다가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법원에서 중간항소 신청에 대한 그 승인을 어떻게 정말 공교롭게도 모두 같은 날 내렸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같은 날만 아니었더라 하더라도 이 리플이 이 정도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은 안 들거든요. 그러니까는 뭐 어제 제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법원에 신청해도 된다라는 그 승인이 나온 직후에는 뭐 가격 움직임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도 않았고, 뭐 떨어졌다 하더라도 뭐 금세 회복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그 영향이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, 그런데 하필 몇 시간 뒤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터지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니까 이 엑스알피도 또 동반해서 어, 더 크게 또 하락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러니까 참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는데, 마냥 또 우연의 일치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 또 지난 과거 사이클을 봐도 진짜 이 대상승을 앞두고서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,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를 다 하락을 했었어요. 아, 그러니까 진짜 이 투자라는 것이 어, 특히 또 이 코인 투자라는 것이 정말 내가 이 한 종목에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갖는다 하더라도 이것을 통해서 돈을 벌기가 진짜 쉽지 않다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어, 느끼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뭐 누군가가 코인을 통해서 돈을 벌었다 하면 정말 그 사람은 뭐 쉽게 돈을 벌었다, 그러니까 정말 이 결과만 보고 그 사람들은 판단을 하겠지만, 정말 우리 같은 정말 이 투자자들은 이 힘든 과정들을 다 이겨내고 결국에는 또 수익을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아직 그 수익 단계는 아니지만, 어, 저는 결국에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그때는 반드시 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지난 과거가 또 말을 해주고 있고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번 하락을 뭐 기회로 말씀드리는 것 자체도 참 어떻게 보면 식상하다고 보이긴 하지만, 근데 저는 지금이야말로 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저는 지금 큰 틀에서 이 엑스알피와 어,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, 특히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를 이 목표 수량을 백만 개로 정해가지고 현재는 초과 달성을 했어요. 그래서 백십만 개를 조금 더 넘게 가지고 있고, 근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아직은 제가 이 비트코인 적립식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비적프라고 해서 뭐 매주 지금 비트코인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데, 어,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 온전하게 이 비트코인 한 개를 채우지는 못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이 비트코인의 중요성과 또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 그 가능성과 어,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지만, 정작 지금 뭐 다른 이런 알트코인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을 많이 모으질 못했어요. 어, 그래서 저는 이번을 계기로 온전하게 비트코인 한 개를 일단 좀 만들어야겠다라는 어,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각을 보고 있는데, 어, 어쨌든 뭐 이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XRP 역시 이번 가격은 참 어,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어, 그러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XRP 같은 경우는 이제 약식 판결 이전과 약식 판결 이후로는 완전히 이 달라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엑스알피는 증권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불확실성 속에 있었다라면, 어, 지금 이제 이 엑스알피는 어쨌든 약식 판결을 통해서 이 법원에서는 엑스알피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어, 명확성을 지금 얻은 상태예요. 그러니까 지금 물론 뭐 에스이씨가 항소를 통해서 뭐 어떻게든 뭐 뭔가 좀 뒤집어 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지만, 그런데 사실상 이 법원의 판결을 뒤집히기가 정말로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엑스알피는 약식 판결 이전과 이후로 완전히 달라진 놈이 됐는데, 어, 그런데 정말 어떻게 보면 뭐 우리 홀더 입장에서는 아쉬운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 가격은 지금 현재 뭐, 어, 천 원을 넘었다가 다시 이 육백 원대로, 그러니까는 약식 판결 이전에 그 가격대까지 떨어진 상황이에요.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진짜, 아, 약간은 뭐 마지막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참 이 바닥에서는 마지막이라는 것이 참, 어, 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, 그래도, 어, 이번만큼은 좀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어, 좀 어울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, 어쨌든 제가 뭐 영상에서 계속 뭐 자료들을 보여드리지만 일단 이번 약식 판결로 인해서 어, 이 상승 채널이 만들어지는 것은 우리가 확인을 또 했어요. 그리고 이 상승 채널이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가격이 뭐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승 채널이 다시 하락 채널로 바뀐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이 상승장이 계속되면서 그 상승 채널은 이어졌고, 또 그 상승폭은 과거 사이클과 대비해서 뭐 몇백 배, 뭐 지난번에는 뭐, 뭐 열 배 이상 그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과연 얼마나 상승을 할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이번에도 비록 하락을 했지만 그 상승세는 계속 이어갈 수 있다라는, 어, 그런 논리도 좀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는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어, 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래서 뭐 수량을 아직 그 목표 수량을 못 채우신 분들한테는 이번 하락을 좀 기회로 삼으면서 어느 정도 좀 그 목표 수량을 채우는데 어, 집중을 해야 하지 않을까 어, 그런 생각이 들고, 어, 그렇다고 뭐 지금이 또 바닥이라고 뭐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이 만약에 여기서 더 추가적인 하락을 하게 된다면 이 리플이나 뭐 다른 알트코인 역시 어, 하락을 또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또 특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 올해 한 번도 깨지 못했던 그 상승 추세 선을 지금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폭이 조금 더 진행이 될 수도 어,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여기서 급반등을 하기보다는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이만 지금 한 오천대, 육천대를 보이고 있는데 요 가격대 부근에서 또 상당히 좀 진행이 되다가 어, 그리고 나서 또 어떤 계기로 해서 그때서야 좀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몇몇의 뭐 분석가들이라든지 또 뭐 차티스트들은 이번 하락을 계기로 해가지고 뭐 이십삼 케이, 뭐 이십 케이까지도 바라보시는 분들이 은근 또 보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저 역시 뭐 바닥이 어딘지는 알 수 없고 또 그분들도 그렇게 예상은 하지만 정확하게 진짜 어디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또 확신할 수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그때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 가지고 뭐 십오 케이까지도 떨어졌는데 그때도 뭐 십 케이까지 간다, 뭐 팔 케이까지 간다, 뭐 이런 말들이 또 굉장히 많이 나오기도 했어요. 그런데 결국에는 그 십오 케이쯤에서 반등을 해가지고 삼만 달러까지 갔었는데 뭐 이번에도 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근데 분명한 것은 이렇게 가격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리플 예로 들게 되면 어 지금 뭐 현재는 이제 육백 원대, 뭐 거의 칠백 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, 근데 지금이야 우리가 뭐 백 원 차이, 뭐 이백 원 차이, 뭐 팔백 원이면 이백 원 차이니까 뭐 여기에서 뭐 조금 더 싸게 줍고 뭐 조금 더 비싸게 사고 막 이럴 수 있지만, 그런데 나중에 정말 이 리플 가격이 전고점을 넘어서 이제 뭐 사천 원, 오천 원 이상 가고 그리고 설령 만 원까지 간다 하더라면 우리가 지금 육백 원의 주수나 칠백 원의 주수나 아니면 뭐 더 떨어져서 만약에 오백 원의 주수나 아니면은 지금 뭐 평단이 팔백 원이신 분들은 지금 뭐 팔백 원에 머물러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만약에 뭐, 뭐 칠천 원, 팔천 원, 뭐 구천 원, 만 원 가게 되면 우리가 샀던 이 가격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게 돼요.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는 내가 칠천 원에 매도를 하느냐, 아니면 만 원에 매도를 하느냐, 아니면 만 이천 원 뭐 그 이상의 매도를 하느냐, 그거에 따라서 완전히 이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 뭐 몇십 원 아니면 뭐 몇백 원 뭐 싸게 사고 비싸게 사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진짜 이 시장을 믿고 길게 본다라면 지금의 이 평단 가격은 크게 의미가 있다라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이 매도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그 수익이 결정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물론 어, 당연히 우리가 투자해서 성공을 하려면 절대적으로 좀 싼 가격에 구입을 해야 되긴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미 지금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가격 역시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것이고, 설령 여기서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내가 너무 일찍 주었네 뭐 그렇게 뭐 후회를 한다라거나 낙담하고 뭐 불안해하고 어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. 어 그러니까 뭐 제가 뭐 늘 말씀드리지만 한 방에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어 분할로 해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이번 하락에 음 분할로 매수를 했는데 총 다섯 번에 걸쳐서 또 분할로 매수를 했어요. 그런데 지금 좀 추가적으로 계속 또 거미줄을 쳐놓고 매수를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또 너무 또 바닥에서 잡으려고 하는 것보다 좀 어느 정도 가격에서는 조금 더 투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온전히 비트코인 한 개를 좀 만들어 볼까? 어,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뭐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어, 좀 길어지긴 했는데, 결국에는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이 가격대는 어, 우리가 이 시장을 길게 본다라면 충분히 좀 어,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 보여지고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설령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뭐 그것을 뭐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여유가 되는 선에서 분할로 접근을 하고, 또 설령 내가 여기서 더 샀는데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냥 내가 지금 이 좋은 코인을 이 가격에 샀다 하는 것만으로도, 그러니까 설령 내가 지금 이 가격에 사서 좀 물렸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어, 괜찮은 가격대에 샀다라고 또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어, 이 시장을 좀 어, 버텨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정말 또 이 참 어려운 시장을 또 겪고 있는데, 뭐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이 시장에 끝까지 살아남기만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이것은 여전히 지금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다라면 분명히 이 시장의 볼륨이 커지는 만큼 그 볼륨의 일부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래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이런 하락을, 이것을 기회로 바꾸는 나의 안목을 좀 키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, 네. 또 주말이라서 이렇게 또 주말 형식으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뭐 이런 얘기가 좀 조금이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합니다.
그래서 또 늘 이렇게 또 저의 이야기를 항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남은 주말도 또 즐겁게 보내셨으면 합니다. 아, 그리고 어, 갈라 관련해서도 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, 어, 그것도 제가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어, 말씀을 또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